셀프 인테리어로 이렇게, 이랬던 집도 이렇게, 여기 공간도 이렇게 A부터 Z까지 셀프 인테리어 한 사람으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요.
안녕하세요, 디안나예요. 저는 셀프로 인테리어를 두 번이나 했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 집 3년 전에 했고, 두 번째는 작년에 언니 집을 해줬어요. 근데 인테리어를 하면 업체를 끼고 해도 어려운 게 자재끼리 색깔 맞느냐, 강도가 강하냐, 내가 마음에 들어 할까, 재질감은 괜찮을까 막 괜히 걱정되잖아요. 그래서 업체가 샘플북을 들어도 뭔지 다 바래져 있고, 특히 재료랑 재료랑 이렇게 삼면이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포인트 색깔이나 그 자재랑 만나는 거 되게 어려워요. 근데 저희 언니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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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는 일이 진짜 많았는데요. before는 이랬던 집이라는 거 많이 바뀌었죠. 근데 이렇게 잘 하기 위해서는 돌아다니면서 이렇게도 재보고 이렇게도 재보고 이렇게도 재보고 계속 재보는 게 좋아요. 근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재기 싫을 때
집에서 샘플로 비교 실험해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색깔이 같은 건 줄 알고 칠했는데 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이런 실수가 발생하지 않게 자재를 쉽게 신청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셀프 인테리어 어떻게 했냐, 전공자냐, 그런데 저는 전혀 상관없고 셀프 인테리어 카페라고 네이버 카페 있거든요. 거기서 정보를 당첨되고 나서부터 2년간 혼자 공부했어요. 가장 어려웠던 게 색깔이거든요. 대부분 다 같은 색으로 돌리고 포인트 색깔만 이렇게 부분적으로 여기랑 여기랑 싱크대 안쪽을 약간 배색을 줘서 이렇게 했고요. 전체적으로는 화이트 톤에 노란색 포인트 이렇게까지 이렇게 컬러 롤 살짝씩 방마다 줬어요. 손님방 같은 경우는 우드로 약간 포인트를 줬고, 가장 걱정되는 거 이렇게 다른 소재랑 만날 때잖아요. 상판이랑 인덕션이랑 이렇게 세 가지 색 만날 때, 샤시랑 만날 때 등등 너무 고민하기 힘들 때 타일도 골라야 되지, 벽지도 골라야 되지, 뭐 상판에 페인트에 뭐 온갖 걸 다 정해야 되는데 일일이 다 찾아다니기 솔직히 힘들잖아요. 그럴 때 짜잔! No hurry, no worry. 이렇게 샘플을 신청할 수 있는 사이트를 추천해드릴게요. 샘플 창고라고 샘플이 다 준비되어 있는데요. 샘플들을 이렇게 다 시킬 수가 있어요. 또 샘플을 1400여 종을 다 다르게 시킬 수 있으니까 제가 만약에
이 벽지를 골랐다 치면 영상으로도 상세하게 질감을 표현돼 있는 것도 좋고요. 홈페이지 내 동영상에 색감이 거의 유사하게 잘 찍어 놓으셨더라고요. 게다가 이 사이트가 좋은 게 카카오톡 로그인해서 장바구니에 담으면 인테리어 업자한테도 저 이거로 할 거예요 하고 공유하기가 너무 좋아요. 공유받은 목록이라고 제가 고른 게 바로 뜨거든요. 마루나 장판 같은 경우도 텍스처나 질감을 자세히 볼 수 있게 종류도 세분화해서 고를 수 있게 제 사이트도 잘 만들어놨으니까 여기서 신청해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패턴뿐만 아니라 두께감 그리고 약간 눌림 그런 것도 자세히 잘 보이더라고요.
상재나 아파트 같은 쇼룸에 방문해서 직접 하는 것도 추천드리긴 하지만 회사 다니면서 준비할 시간도 없고 급하게 준비할 경우에는 이렇게 샘플을 집에서 신청해서 비교해보는 걸로 추천드릴게요. 이번에 마루랑 그런 것만 받았는데 신청하면 박스로 이렇게 옵니다. A4 용지 사이즈로 보통 오는데 구겨지거나 하지 않게 팽팽하게 잘 잡아서 오는 편이고요. 이거를 싹 까주면 돈돈돈 짜잔! 타일 같지만 마루도 이렇게 오고요. 크기도 크게 시킬 수도 있고 진짜 요즘 한 4년 전부터 계속 꾸준히 인기 많은 페인트 하기엔 솔직히 너무 비싸니까 이렇게 페인트 느낌 나는 디아망 벽지나 개나리 벽지가 계속 유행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색깔도 이렇게 다 다른 거 보이죠? 이렇게 색깔도 비교하면서 뭐 할까 고를 수도 있고, 저희 집도 시간이 지나니까 땜빵한 데 그렇게 색이 변해버렸는데 저희 집은 이게 어울리겠네 저게 어울리겠네 알 수 있는 거죠. 고를 때나 뭐 할 때 특징이 있다면 근데 공장이나 뭐 만든 연도마다 살짝씩 색은 달라질 수 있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많이 있으면 요만큼 있을 때보다 크게 있을 때 색이 더 밝아지거든요. 아무리 때가 뜬다 그래도 이거를 거의 똑같지만 한 톤 밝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아요. 샘플 창고에서 센스 있게 이렇게 스티커도 보내주는데요. 스티커가 이거 뭔 용도인가 싶잖아요. 벽지들 벽에다가 살짝 모서리에다가 콩콩콩콩 해서 붙여보면서 이게 예쁜가 저게 예쁜가 비교해볼 수 있어요.
세 가지가 진짜 많이 하는 고민인데 저희 집을 굳이 따지면 회벽 크림에 가깝거든요. 이렇게 그냥 보면 밝은 아이보리 톤 같고
회벽 화이트 같잖아요. 실질적으로 보면 이 색깔이 진짜 유사해요. 질감 같은 거 느끼고 얘를 골라다 쳐요. 이렇게 보면 뭐 예쁘잖아요. 깔끔할 것 같고 밝아 보이는데 이렇게 만났을 때 완전 좀 느낌이 깨는 거죠. 이게 웜이랑 쿨이랑 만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둥둥 뜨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샘플 있으면 이거를 가져가서 자재를 고를 때도 이렇게 대보면서 비교하기가 좋거든요. 막 이렇게 하고 쳐봐요. 제가 때려보고 그릇을 긁어보면서 비교도 해보려고 저는 샘플을 다 달아서 보는 편이거든요. 김치봉투까지 붙여내고 색깔 같은 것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루 같은 경우는 두께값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물이나 아니면 충격 떨어뜨린다던가 좀 생활 기스가 날 수 있잖아요.
강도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런 거를 신청해서 좀 실험을 해본 다음에 집에 적용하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 꼴 나지 않게요.
비교 있으니까 색이 또 다르게 느껴질 거 아니에요? 가서 고르다 보면 색이 비슷한 게 너무 많아서 솔직히 헷갈리고 있고 실내는 형광등이 뭐 빛 색깔마다 바뀌게 되잖아요. 완성도 높은 인테리어 공간을 위해서 들어간다면 특히 확실히 더 샘플 받아서 하길 바랄게요.
오늘의 인테리어 꿀팁 영상은 괜찮으셨나요? 다른 꿀팁 영상들이 더 필요하다면 댓글로 요청해 주시고요. 샘플 창고 링크는 댓글이랑 하단에 걸어둘 테니까 편하게 샘플 신청하셔서 인테리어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은 뷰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